안녕하세요, 제리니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천이십일 년 다이어리를 소개해보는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음, 세 개 모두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고, 음, 제가 이번에 이런 노트형 다이어리를 구입을 했는데, 육십 다이어리는 그 바인더랑 속지가 아직 많이 남아있어서 그대로 이어서 쓸 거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구입한 건 전부 이런 노트형입니다. 도착하고 저도 아직 안 뜯어봐서 여러분이랑 같이 처음 보는 건데 <laughs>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비온뒤에서 구입한 오프닝 시퀀스 다이어리입니다. 이렇게 다이어리 커버가 씌워진 채로 이렇게 오는데, 다이어리 색깔은 좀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그 중에 몇 개는 음, 다이어리 색깔을 고르면 이 커버 색깔이 네온 색으로 오는 것 같던데, 저는 분홍색을 좋아해서 이렇게 분홍색으로 골랐습니다. 정확한 색깔 이름은 로제였나? 로제였던 것 같아요. 그럼 다이어리 한번 열어볼게요. 먼저 조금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는 책갈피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형광색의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시필지라고 써져 있어요. 사용하는 펜을 테스트해보는 시필지가 한 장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넘겨보면 오프닝 시퀀스 이십일 년 달력이랑 이십이 년 달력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일 년간의 스케줄 같은 거를 체크할 수 있는 페이지도 한 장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부터 돼 있네요. 엄청 깔끔하지 않나요? 그리고 이 다이어리도 월간과 주간이 반복되는 월주 월주 형식입니다. 그리고 날짜도 다 적혀 있어요. 만년 다이어리가 아니기 때문에.
다이어리가 되게 심플해요. 엄청 깔끔하고 그래서 다꾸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넘겨보면 뒤쪽에 이렇게 프리노트가 있습니다. 오, 그리고 이 페이지는 조금 특이한데 이 프리노트 디자인이 약간 거친 느낌의 표면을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이 되게 독특해서 뭐 스크랩 하거나 이럴 때 프리노트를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은 이렇게 이름 적는 칸이 있습니다. 음, 제가 사용하는 잉크펜으로 뒷장 비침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이게 카카오 프렌즈 잉크펜인데 음, 영 점 오 사이즈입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뭐라고 적어볼까요? 음, 아, 이게 보니까 일요일이 여기 있고 월요일이 시작점이네요. 이건 확인을 안 하고 구입을 했는데 저는 일요일이 시작점인 다이어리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월요일이 시작점인 다이어리도 상관없어요. 일요일부터 시작하는 다이어리를 주로 써오다 보니까 이런 경우에는 다이어리를 쓸 때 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써야겠죠? <laughs> 헷갈리면은 계속 밀리니까. 지금 딱히 쓸 말이 없는데 이천이십일 년 다이어리라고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다이어리를 썼는데 뒷장 비침이 얼마나 있는지 한 요 정도 비치네요. 아예 안 비치지는 않고 요 정도. 근데 제가 쓰는 다이어리들은 다 요 정도 비치는 것 같아요. 사실 아예 안 비쳤으면 더 좋겠지만 그러면 종이가 두꺼워야 하기 때문에 작년에는 이런 이렇게 되어 있는 다이어리를 구입을 안 했었는데 올해는 조금 특별하게 이런 일반 다이어리에도 다꾸를 해보면 재밌겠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심플한 구성의 비온뒤 다이어리를 선택을 했는데 음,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심플해서 스티커랑 마테 이런 걸로 꾸몄을 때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래서 이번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런 일반 다이어리에도 다꾸를 해보는 그런 영상도 가져오고 할 거예요.
그럼 비온뒤의 오프닝 시퀀스 다이어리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다이어리 보여드릴게요. 이번 다이어리는 오브젝트에서 구입한 이천이십일 년 오브젝트와 다이노탱 작가님이 콜라보한 다이어리입니다. 이렇게 구성은 클립펜과 음, 다이어리 파우치, 그리고 스티커, 다이어리 커버, 그리고 다이어리가 이렇게 있어요. 이 구성은 세트 구성이라 낱개 구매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파우치는 되게 좀 말랑말랑 할 줄 알았는데 조금 딱딱합니다. 이렇게 있어요. 이걸 뭐라 하지? 약간 좀 부직포 그런 느낌이에요. 다이어리가 들어가나? 다이어리를? 조금 빡빡해서. 근데 다이어리 쓸 때 다이어리 파우치를 쓰나요? <laughs> 이 다이어리 파우치에는 이 커버를 끼워가지고 넣어봐야 될 것 같아요. 커버를 끼우면 커버를 끼웠고 다시 넣어보면 이렇게 들어가긴 하네요. <laughs> 뭔가 웃긴데. 음, 오브젝트 다이어리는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지금 쓰고 있긴 한데 너무 괜찮았어가지고 내년에도 오브젝트 다이어리를 써야겠다 하고 들어갔는데 이렇게 다이노탱 작가님과 콜라보를 한 다이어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입을 하면은 스티커도 세 장 이렇게, 이거는 클립펜이라고 하는데 보니까 영 점 칠이더라고요. 영 점 칠은 안 써봐서 사실 두껍게 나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한번 나중에 써보도록 하고, 다이어리를 그럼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콜라보를 한 다이어리다 보니까 곳곳에 다이노탱 작가님의 그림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 다이어리는 십이월부터 시작을 하네요.
그리고 이 다이어리도 먼슬리 구성이 월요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다꾸할 때는 아무 그림이 없는 게 더 편하긴 한데, 어, 이거 귀엽다. 이렇게 먼슬리마다 이렇게 달마다 그림이 들어가 있네요. 확실히 귀여운 것 같아. 어, 울고 있어. 여기까지 이렇게 있고, 어, 아니네. 일, 일월달 달력도 있네요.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이 뒤쪽부터는 전부 프리노트입니다. 제가 위클리 있는 부분을 꼬박꼬박 챙겨 쓰는 편이 아니라서 먼슬리만 있는 그런 다이어리를 선호하는 편인데, 이천십구 년에 다이어리를 찾다가 이 먼슬리랑 프리노트가 같이 있는 오브젝트 다이어리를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입을 했었는데, 그때는 이런 작가님들이랑 콜라보한 다이어리가 다 품절이어가지고 일반 다이어리를 샀었습니다. 만약에 그때도 있었으면 이런 다이어리를 샀을 텐데. 그리고 이게 펼쳐지는 것도 엄청 좋아요. 완전히 다 펼쳐지는. 음, 이거는 십일월 그게 없어서 어디다가 글씨를 써볼까요? 같은 펜으로 테스트를 해야 잘 보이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조그맣게 이공이공이라고 적어볼게요. 원래 있었던 척. 그리고 이렇게 뒷장을 보면 한 요 정도 비칩니다. 아까 비온뒤 다이어리랑 비침 정도가 똑같은 것 같아요. 요렇게. 음, 이 잉크펜도 한번 써볼게요. 영 점 칠은 안 써봐가지고 조금 두근두근한데, 여기다가 별을, 오, 부드러워. 펜이 엄청 부드럽고 좋네요. 이렇게. <laughs> 어, 근데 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엄청 부드럽게 잘 써져서 왠지 이 펜으로 갈아탈 것 같은 <laughs> 그런. 이 영 점 칠로 썼을 때는 여기 이렇게 별이랑 그림을 그렸고, 요 정도 비칩니다. 음, 비슷한 것 같은데 영 점 오랑. 그럼 오브젝트 다이어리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다이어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은 마그레세라에서 구입한 먼슬리 다이어리입니다. 이렇게, 음, 실제본으로 되어 있고, 음, 이 다이어리는 먼슬리만 있는 그런 다이어리인데 스케줄 관리용 그런 용도로 구입을 했어요. 일기 쓰는 용도는 아니고, 음, 아이디어 짤 때 짧게 기록도 하고 하려고 먼슬리만 있는 다이어리를 찾다가 마그레세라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깔끔하게 흰색으로 이렇게 넘겨보면 이렇게 있고, 이게 만년 다이어리다 보니까 날짜는 제가 직접 써야 돼요. 근데 진짜 깔끔하지 않나요? 뒤쪽에 이제 이렇게 프리노트가 있는데 라인이 그려져 있는 노트랑 아무것도 없는 무지노트가 이렇게 있네요. 확실히 일정 기록하고 할 때는 이 먼슬리만 있는 다이어리가 편한 것 같아요. 일기를 날마다 쓰지 않고 다꾸를 하기 전에는 이렇게 먼슬리만 있는 다이어리를 사용을 했었는데 이 다이어리도 잘 쓸 것 같습니다. 이게 속지도 엄청 깔끔하다 보니까 밖에 표지도 진짜 깔끔한 걸로 구입을 했는데 잘 산 것 같아요. 따로 표지 꾸미기를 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사진을 하나 붙여도 예쁠 것 같네요. 이 다이어리는 십이월 달부터 쓸 거기 때문에 한번 여기다가 날짜를 몇 개 적어볼게요. 펜은 이 카카오 프렌즈 펜, 금요일, 토요일 부분에 날짜를 써줄게요. 보니까 사 일이랑 오 일이네요.
적었는데 너무 조그맣게 적었나? 잉크 비침 정도가 많이 안 보여서 이 체크 부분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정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요 정도 비치네요. 세 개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정도 비침은 딱히 거슬리거나 하진 않죠. 그리고 보니까 이 마그레세라 다이어리는 시작이 일요일입니다. 오늘 본 다이어리 세 개 중 유일하게 일요일이 첫 시작인 구성으로, 이게 다이어리도 얇고 구성도 그렇게 크게 특별한 게 없다 보니까 좀 짧게 끝났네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다이어리 세 종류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쓰다가 안 쓴 위클리 다이어리랑 무지 노트가 있지만 이번에는 탈락? <laughs> 탈락 없이 잘 써볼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연말에 다이어리가 몇 개가 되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음, 하나만 쓰기에는 예쁜 게 너무 많잖아요. <laughs> 오늘 다이어리 리뷰 영상 괜찮았나요? 막 주저리 말을 많이 한 것 같긴 한데 정리가 잘 안 된 것 같아서 음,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